한양으로 간다. 우리는 한양으로.
어우, 되게 춥다.
음. 아홉 개 남았네.
아, 그래? 이만 육천 원.
음.
서울 한정 상품이래.
이만 육천 원.
음.
잘생겼구만.
헌원.
이거 더 맛있는데?
스티커.
음. 아유, 하기 싫어, 이거.
회사에 붙여.
어.
돈 벌기 참 힘들다.
얼마야?
어, 이천 원 정도 하지 않을까?
사람이 많아, 오늘? 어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어, 안고 싶어. <laughs> 늙은이는 못 하겠다, 야. 어디 앉을 데도 없고.
자, 내가 구경하고 올게.
네.
낙원 이용하셔도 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미리 뭘 안 사줘도 되나? 뭐, 그래도 엘리자베스 파우치도 있다. 오만 육천 원이네. 은혼 포토카드 팔천 원.
구매할까요? 야, 너 여기서는 뭐하냐? 我去后面呢。 어, 오.
자, 하자.
내가 갖고 있어.
들어가면, 들어가자마자 이쪽에 헌터헌터.
쪽에
헌터헌터. 그 다음에 저쪽, 이쪽 벽면에 은혼.
떨어져 있네.
그리고 저쪽 벽면에 괴팔.
들어가자마자 이쪽에 하나,
어, 들어가자마자 바로.
저쪽은
그 다음에 이쪽 은혼. 그 다음에 저쪽 괴팔.
아씨. 아씨. 아, 저 카드 깼어. 야, 저 스티커만 지금 몇
오늘의 뭐, 멋부린다.
격식.
음.
오늘은 점프샵을 다녀왔고
좋아.
별로다.
별로다.
우. <laughs> 이거는 특전.
자.
특전.
음.
이건 긴토키. 테니스의 왕자.
음.
재밌음. 에치젠 료마. 맞을걸?
음.
이걸 받았고 이만 원 이상 하면 주는 건데 얘도 테니스의 왕자가 나왔다.
음. 테니스 대왕자만 나왔어.
어.
그 많은 만화 중에.
몰라, 난 <laughs> 테니스의 왕자만 나왔어.
음.
내가 받은 거. 오히려 현장 예약한 사람이 더 잘 받았다.
그치.
거기 가면 그 계산하고 나오면 사람들이 이렇게 막 들고 있어요. 교환을 원하는 거예요. <laughs> 하지만 저는 이거여서 <laughs> 바꿀 수가 없었다.
아, 아, 슬프네.
응. 그래서 가서 결제하고 깡을 한 다음에 거기서 교환을 하면 된다.
음,
그리고 산 거는, 산 거는 이게 다. 이게 끝. 왜냐면 저는 나는 헌터헌터랑 은혼 개팔 이렇게 간 건데 다 완전 쩔이었다. 헌원은 원래는 그 렌 카드가 있어. 렌, 그 뭐지? 주인공 카드, 아크릴 카드.
음,
그걸 사려고 했는데 품절. 그리고 그냥 종이 그 스티커, 뭐 지류 이런 것만 있어서 걔는 안 샀다.
음,
근데 굿즈샵보다는 쌌다.
음,
그래서 그걸 사고 싶으면 가시라.
음. 개팔.
이거가 만 이천 원인가 했고 이게 만 구천이백 원인가 했고.
진짜 비싸.
어. 그래서 나도 이거는 천삼백이십 엔인데 만 구천이백 원에 팔더라.
음.
음, 은혼을 까보겠다.
까봐라.
요즘 원래 은혼은 나는 다 좋아.
음. 뭐야?
진짜 나는, 아, 나는 긴토키잡이.
뭔데?
아, 진짜 미쳤다.
오.
<laughs> 저는 유명한 긴토키잡이입니다. 짜자잔!
음.
짜자잔!
좋네.
진짜 그 몇십 개 중에
그러게.
저는 긴토키잡이.
축하한다.
짠! 근데 코딱지만 하는데 만 구천 원 진짜 비싸다. 어머, 여기 고리도 있네요.
음.
고리.
얘는 고리를 하는 거네. 저 위에 거는.
아, 그렇군. 몰라. 몰라. <laughs> 뭔지도 모르고 샀어. 얘는 게스파로. 게스파로는 진짜 얘만 아니면 되는데.
스티커야, 뭐야, 이게.
이거 아크릴.
아, 이 카드.
이거 아크릴인데
이하루 빼고.
진짜 나는 이하루만 빼면 다 좋아.
음.
진짜 빠짐없이 다 좋아. 아버지도 좋아해. 난 키코로 아버지도 좋아하거든. 진짜 <laughs> 제발요.
구분의 일인가?
내가 긴토끼 잘 뽑는데 다른 애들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. 아! 얘는 레노.
오, 레노.
얘는 레노. 하나 더. 괴수 나왔으면 좋겠다. 나는 괴수 좋아하는데. 왜 괴수는 잘 안 나오지?
두둥, 두둥.
어? 진짜. 잘 나와, 잘 나와.
호시나, 호시나.
짜라란. 오늘 괜찮네, 아주 랜덤이.
음.
오늘 랜덤이 다 성공했어. 오씨. 몇 개 안 샀는데.
그래.
짱이다잉.
뭐, 이 정도면 뭐, 선방했네.
너무너무 선방했지. 진짜 사람이 이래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거야. <laughs> 와, 잘했다. 근데 진짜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음. 그냥 뭐 점프샵 갈 일이 없고 사카모토 데이즈를 좋아하는, 사카모토 데이즈 원피스를 좋아하면 갈만한 것 같고, 사카모토도 원화가 되게 굿즈가 많았어. 그래서 원화의 랜덤 원하시면 가보시라. 요거는 쿠지 한번 했는데 얘가 나왔다.
찾았네. 아,
쿠지는 망했다. 헌터헌터 그 아크릴 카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없어요. 헌터는 그냥 없어요.
음,
헌터헌터 때문에 가신다면 비추.
음.
토끼
왜 없었지?
다 팔렸나봐. 헌터랑 은혼 때문에 굳이 막, 막 엉겹의 시간을 거, 거, 해서 가는 건 비추다.
언제까지 하는데, 팝업샵?
이월 며칠까지였던 것 같아.
지금 멀었네.
그랬어요. 안녕.
안녕.
빠이빠이.